안녕하세요. 구미에 사는 사람들 구사사입니다. 원룸 방문기. 오늘은 대단지 아파트 인근 보증금 이백, 월세, 관리비 포함 월 이십오만 원, 신축화 올 리모델링 원룸 구경 왔습니다. 몸만 들어와도 될 것 같은 풀옵션에 침대, 옷장, 전자레인지까지 갖추고 있었습니다. 양쪽 창문에서 들어오는 채광이 아주 좋았고 침대에 누워서 티비 시청 바로 가능. 옷장 크기는 초대형. 고급스러운 욕실에는 환기겸용 채광창이 있었습니다. 환기창이 있는 주방에는 전자레인지, 냉장고, 드럼 세탁기가 옹기종기 모여 있었고 보증금 이백, 월세, 관리비 포함 월 이십오만 원, 화려한 옵션을 갖춘 신축화 올 리모델링 원룸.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미가 당긴다. 구미에 사는 사람들.